안녕하십니까. 연합경제TV입니다. 오늘은 어싱 이불의 선두주자를 달리고 있는 네이처 포레나 회장님이신 우리 한옥희 회장님을 이 자리에 모시게 됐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먼저 우리 어싱이 많이 선두주자가 많이 각광받고 있는데요. 네이처 포레나에 대한 간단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현 시대에 양전류가 높고 땅을 밟지 못하고 사는 그런 시대에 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사업을 하게 된 동기는 제가 이제 영화를 찍는 과정에 어떻게 이 어싱이라는 이불을 접하게 됐는데요.
네네.
뜻이 이 시대에는 꼭 필요한 품목이 돼서 제가 4, 5년 전부터 지금까지 해오면서 명품과 건강을 위한 위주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이처 포레나는 어떤 회사죠?
네. 현재 시대에 그 양전류가 높고 땅의 기운을 밟지 못해서 오는 성인병을 그냥 특별히 뭐 운동을 한다 또는 먹어야 된다가 아니라 우리 인생에 주어진 시간에 이불만 바꿔 덮으면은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품목이 돼서 제가 사실은 영화를 찍다가 이 어싱에 손을 댔는데요.
네네.
정말 이 시대에는 꼭 필요한 이런 이불이기 때문에 제가 한 3, 4년 동안 계속 연구하고 지금 여기에 이제 명품으로 이제 출발을 하게 됐습니다.
네. 어싱 제품에 대한 간단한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는 그냥 일반 어싱이 아니고요. 에어로 추운 지방에는 따뜻하게, 더운 지방에는 시원하게, 자동으로 전혀 전기하고는 전혀 무관하고 에어로 엄마 아궁이에 불 떼는 역할로 구들장으로 가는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네.
그러면서 어싱을 이제 저희가 상당히 기능성이 있도록 특허를 냈고 전 세계로 명품화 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어싱 사업을 하게 된 동기는 어디에 있습니까?
좀 전에 잠시 말씀드린 것 같이 그 약을 먹으러 간다, 아니 먹어야 된다, 건강식품을 먹어야 된다, 별도로 운동을 하러 가야 된다가 아니고 우리는 인생의 의식주가 정해져 있는 시간에 자는 시간에 이불만 바꿔 덮으면은 건강이 치유가 되기 때문에 그 점을 참 좋은 점이다 생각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이 제품이 물론 다른 제품에 비해서 뭐 좋은 점과 뭐 차별성이 있다면요?
있다면은 저희는 그냥 어싱이 아니고 에어로 바람으로 엄마의 손길과 같이 따뜻하게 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네. 그러면은 제품이 뭐 효능과 효과가 있겠죠? 네.
물론 제가 지금 현재 이 업종을 제가 너무 선택을 잘했다라는 게 지금 느끼고 있는데요. 체험하신 분들이 다 효과를 보고 계시다 하니까 내가 선택을 잘했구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이 있다면?
앞으로 저희가 이제 제가 잠자리 문화를 바꿔야 된다라는 정신으로 우리 국내, 우리 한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로 펼쳐나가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
네. 시청자분들에게 뭐 끝으로 한 말씀 하신다면요?
감히 시청자 여러분께 이런 말씀 드리기는 정말 좀 죄송하지만 저희는 그렇습니다. 제가 그 종합병원이었거든요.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안 아픈 데가 없었던 사람인데 어싱을 취급하고 나서 이제 건강해졌고요. 첫째 피가 상당히 맑아져서 이제는 전혀 전에 먹던 약도 하나도 먹지 않고 상당히 건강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전 국민들이 잠자리 잘 때 이불만 바꿔 덮으시면은 저와 같이 이렇게 다 건강을 찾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열심히 잠자리 문화를 바꾸려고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이상으로 어싱 이불계에서 선두주자를 달리고 있고 사람들에게 안식처와 또 사람들에게 건강을 회복시켜주는 우리 네이처 포레나 한옥희 회장님을 모시고 이 자리에 인터뷰를 마쳤습니다. 오늘 끝까지 인터뷰 응해주신 우리 한옥희 회장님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이처 포레나 어싱 이불을 사용하고 이렇게 좋아진 사례에 대해서 이렇게 몇 분을 모셨는데요. 오늘 간략하게 또 이 자리에 또 모시게 됐는데요. 먼저 소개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어싱 이불을 통해서 뭐 이렇게 좋아진 사례 있으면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시흥시에서 살고 있는 조경순인데요.
네네.
제가 협착증이 있어서 4, 5번 협착증으로 해서 한의원을 다니면서 치료를 받았는데요.
네네.
그래도 제대로 낫질 않았는데 이 워싱 이불을 덮고 나서 그 협착증이 많이 좋아졌고요. 제가 같이 지인들하고 한 20여 명이 같이 이거 이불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네네.
밤에 불면증이 있던 분들도 잠을 잘 자고 이런 게 좋아졌다 그러고요. 몸이 너무 아침에 일어날 때 무거웠는데 이 이불 덮은 뒤로는 아침에 일어나면은 너무너무 몸이 가벼워서 상쾌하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 제품에 대해서 너무 신뢰를 갖고 있고요. 너무 감사하고 있습니다.
네이처 포레나 어싱 이불을 사용하고 먼저 이렇게 첫 번째 이렇게 사례를 해주신 분이 참 많이 좋아졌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이어서 두 번째 손님을 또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예, 간단한 또 자기 소개와 또 어싱 이불을 사용하게 돼서 또 좋아진 사례가 있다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나경입니다. 네이처 포레나의 우리 그 대표님, 제주에서 우리 회장님, 한옥희 회장님으로부터 제가 이제 요 제품을 소개를 받았는데요. 처음에 한 3년 동안 연구를 하셔가지고 이제 막 개발해서 이제 출시를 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시제품을 이제 만들어서 우선은 이제 내놔서 저보고 샘플로 <laughs> 우선 먼저 써보라 그래서 제품이 먼저 나왔어요. 제일 먼저 나온 제품을 제가 갖다 썼죠. 써서 저는 이제 어싱에 대한 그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어서 마침 어싱을 살려고 하고 있었어요. 제가 어싱에 대해서 많은 내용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하나 사서 집에 어차피 따로 다녀서 체험방 다니는 그 시간이 없어요. 제가 바쁘게 사는 사람이라. 그래서 어차피 자는 친구 집에 침대 위에 올려놓고 어차피 잠은 자요. 자는 동안에 모든 것이 좋아진다는 이제 그런 내용에 대한 그런 어싱에 대한 정보는 제가 익히 들었던 바라 마침 말씀을 하시길래 체험 사례를 제일 먼저 제가 하게 됐죠. 제품에 대한 거를. 그래서 제가 이제 시제품이 부분이니까 좀 싸게도 가져올 수 있었고, 그래서 제가 이제 체험용으로 제가 제일 먼저 썼어요. 썼는데 저는 거의 잠을 안 자요. 영업을 저는 하는 사람이고요. 바쁘게 이 밤을 낮삼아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에너지가 많이 나가죠. 네? 에너지가 많이 나가는데 거의 집에 오면 초죽음이 돼서 오는 상황이고, 그러고 이제 평상시에 이제 워싱을 쓰지 않을 때는 그냥 그 다음날 일어나도 너무 피곤한 게 안 풀렸어요. 그런데 워싱을 갖다 놓고 이제 쓰기 시작했죠. 그랬더니 아침이 굉장히 개운해요. 아침에 이 몸이 가볍고 일단 그리고 무거웠던 그런 것들이 많이 개선이 되고 좋아지는 걸 느꼈어요. 체험을 바로 그렇게 하면서 야, 이거 괜찮네. 이거 진짜 어싱이 원래 이런 건가? 물론 제가 다른 어싱은 안 써봤죠. 이거를 처음 접하는 거지만 많은 분들이 어싱이 좋다고 해서 많이 선호하는 거를 받고 저도 고가이기 때문에 사실은 구입을 못하고 있다가 제가 이제 이 경제적으로 좀 여유가 생기고 그런 부분이 좀 있어서 하나 구입해서 써야 되겠구나 하고 있던 차에 이제 직접 하신다는 말씀을 듣고 그러면은 그 부분을 제가 제일 먼저 한번 써봅시다 해서 갖다 쓰게 된 케이스죠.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이제 제품을 체험하면서 회사에 대한 관심도 제가 갖고 가면서 애착을 가지면서 제가 홍보도 많이 하고 또 이렇게 체험방도 제가 제일 먼저 냈죠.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제가 이 홍보를 하고 있고 많은 분들에게도 이제 제가 체험한 부분에 대해서 계속 전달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제가 또 강조하면서 얘기를 했었던 부분이 제가 이제 제주도 쪽에 많이 출장을 가요. 일주일에 매주 화요일 날이 이제 제가 출장을 나가는 날인데 거기 가면은 2, 3일도 있다 오고 어떨 때 일주일도 있다 와요. 그런데 <clears throat> 그 부분에서 거기 호텔에서 이제 묵고 오죠. 근데 침대에 매트릭스 있는 침대에서 이제 자고 오는데 그때 더 절실하게 느낀 거죠. 더 제가 일하는 부분은 똑같아요. 똑같은 시간에 똑같이 열정 있게 일을 하고 밤에 이제 잠을 청하죠. 그런데 아침에 일어났을 때 우리 집에 우리 이 침대에서 어싱해서 자고 일어났을 때 하고 그 출장 가서 호텔에 침대에서 자고 일어났을 때 하고는 저 몸 컨디션이 틀리더라는 거죠. 엄청나게 피곤한 거야 또 다시. 그리고 이 과거에 내가 힘들었던 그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었던 증세가 그대로 또 나오더라고요. 그 전날 제가 활동한 부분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쏟은 거에 대해서 그 다음날 피로가 안 가셨어요. 그런데 제가 어싱이 정말 우리 거가 좋았구나 했던 거를 느낀 게, 저는 아무리 밤을 샜어도 어싱에서 자고 일어나면 또 개운해. 그런데 여기는 밤도 안 샜어요. 그냥 제가 일할 수 있는 만큼 일하고 들어와서 일찍 들어와서 쉬었어요. 그런데도 그 다음날 엄청 무거웠다는 얘기죠. 힘들고 피로가 안 가셨어요. 그래서 야, 이거 정말 이 어싱이 진짜 좋은 거였구나. 그래서 제가 제주도에서 바로 전화를 드렸죠. 야, 이거 어싱 지금까지 내가 썼어도 그냥 좋은 거구나, 그냥 피로가 풀렸구나, 이 정도로만 생각했다가 제가 출장을 와서 여기서 이렇게 며칠 묵고 하여튼 어싱이 너무 그립다. 빨리 집에 가서 빨리 우리 어싱 우리 집에서 자고 싶다. 제가 이제 그런 전화를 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랬더니 이제서야 알았냐 막 이제 그 얘기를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그제서야 알았어요. 사실은 평상시에 이렇게 썼을 때는 그냥 좋은 거구나, 그랬구나 그랬어요. 그런데 출장 가서 전혀 안 쓰고 전혀 우리가 전혀 어싱 아닌 데서 제가 맨날 늘 이제 묵다 보니까 절실하게 다른 걸 알았어요. 정말 다른 걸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마인드가 더 강하게 생겼죠. 그래서 자, 우리 이 어싱을 빨리 일파만파 이제 전달을 해서 이걸 사업으로 키워야 되는 거에 저도 일조를 할 수 있으면 제가 해야 되겠구나. 우리 가족들한테도 먼저 빨리빨리 부모 형제부터 먼저 제가 체험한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제 인정을 했죠. 그래서 그때서부터 지금까지 저희는 이제 저는 어싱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네. 좋아진 또 경험이 또 체험 수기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장시간에 걸쳐가지고 좋은 말씀을 해주신 우리 또 고객님이 계십니다.
<laughs> 네. <laughs>
이처럼 어싱은 우리 또 건강, 또 건강에 많은 또 회복을 주고 또 자연 치유적인 또 치유에 또 이렇게 도움을 주는 우리 네이처 포레나의 어싱 이불에 대한 우리 체험 사례를 이 시간 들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이처 포레나 어싱 이불에 또 이렇게 어싱 이불을 사용해서 이렇게 좋아진 또 우리 고객을 또 세 번째로 또 이 자리에 모시게 됐습니다. 간단한 고객님 소개와 또 좋아진 사례에 대해서 있다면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네.
저는 사당동에 사는 유승주고요.
네네.
저는 자동차 신호 대기에 걸려서 대기하고 있는 사이에 차가 뒤에 와서 박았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본의 아니게 목 디스크 초기라는 판정을 받았어요. 근데 이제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C자목이 돼야 되는데 거북목이 된 거죠. 그러니까 목이 항상 아팠었거든요. 근데 이 언니가 이 벽에를 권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뱄는데 처음에는 불편해요. 매일 높고 푹신푹신한 베개 비다가 목베개라고 그래서 이걸 비니까 처음에는 불편했는데 어느 순간인가 이제 습관이 돼가지고 이거 없으면 못 살아요.
네. 네.
이쪽 방에서 저쪽 방으로 가도 다른 거는 안 갖고 가되 베개는 갖고 가야 돼. 꼭 베개는 이거를 벼야지 되고, 비고 나서 요즘에 이제 검사를 하게 돼서 검사하니까 C자목이 됐어요.
네.
자연스럽게 다른 거 한 것도 없고 이게 베개 하나만 비고 잤을 뿐인데 C자목이 돼서 편해요. 근데 요즘은 현대인들이 대개 다 거북목이라고 그래요. 이 핸드폰 보고 인터넷하고 그래서 우리 애들한테도 하나씩 사줘야 되겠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